저는 사실 메이크업을 평소에 잘 하고 다니지 않는 스타일이긴 해요. 이거는 투명 마스카라인데요.
아, 그래요?
아.
저는 좀 자연스럽게 메이크업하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저는 아이브로우에 많이 쓰거든요.
오.
왜냐면 제가 눈썹이 효정 언니처럼 되게 선명한 스타일은 아니거든요.
음.
그래서 이거를 한번 티슈로 살짝 닦은 후에 라인 결을 정리해주면 조금 더 자연스러운데 조금 선명해 보이는
오, 그래?
맞아, 맞아. 저도 봤었어요.
느낌이 있어요.
오.
저는 팩트가 딱 됐을 때 눈썹이 제일 진해 보이는 거예요.
아, 이게 정리가 돼서요?
맞아요. 물
뜯어보잖아요.
그쵸?
묻고 정리도 돼서.
진하게.
응.
그래서 이 아이를 사용하면 그 팩트가 뗐을 때 눈썹이 좀 진해 보이는 그 느낌이 자연스럽게 나서 좋아요.
느낌? <laughs>
전 정말 중요한데 사실은
베스트!
뭐지?
제품이라고 하긴 조금 어렵고 라이터랑 면봉이에요.
아, 저 중요하죠.
이것도 데뷔하고 알았죠.
중요하죠, 중요하죠.
면봉 끝을 지져서 컬을 살려서 이렇게 해준다면 고정력이 되게 뛰어나고 부자연스럽지 않은 것 같아요.
고...
막 마스카라를 막 한 것처럼.
음, 맞아, 맞아.
음.
그래서 저는 제품은 아니지만 속눈썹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이 아이를
좋지.
어, 속눈썹이 되게 큰 역할을 한다고.
고요.
맞아, 맞아.
저는 메이크업을 정말 못해요, 사실. <laughs> 똥손으로 유명한데 제가
<laughs> 유명하죠?
네.
오늘 그래서 저같이 못하시는 분들도 사용할 수 있는 제품들로 많이 가지고 왔어요. 크림 아이섀도우예요.
음.
사실 메이크업 할 때 제일 좋은 도구는 손이라고 해요. 왜냐면 손이 자기 몸이니까 제 몸에 딱 적정한 온도로 맞춰져서 메이크업 할 때 손으로 하면 더 자연스럽게 된다는 얘기를 어디서 들었어요.
음. 아. <laughs> 경험 말고요?
네, 어디서 들었어요.
후착, 후착, 후착.
네, 네. 그래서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삭삭삭삭 해서 이렇게 한 다음에 싹싹 발라주면 되게 자연스럽게.
자연스럽지.
네. 따단! 이거 아니요.
파운데이션인가? 뭐죠?
볼터치예요.
볼터치예요? 처음 봤어, 나.
이게 볼터치예요.
치크구나.
네.
우와!
오.
웃어서 딱 중간에 딱 찍은 다음에 톡톡톡톡톡 해주시면 되게 자연스럽게.
음. 색깔도 예쁘다.
그쵸?
응. 오.
오! 립스틱.
무슨 색이죠? 빨간색일 것 같아.
맞아요. 제가 되게 레드를 좋아해요.
오.
어, 야, 너무 잘 어울린다.
진짜 엄청 레드죠?
지호야, 너 레드 립 너무 잘 어울려.
마지막에만 손으로 좀 펴발라요.
음.
예쁘네.
지호야, 얼굴이 살았다.
그쵸?
어.
이렇게 립만 발라도 달라진다니까?
오.
근데 지호는 진짜 레드 립이 너무 잘 어울려.
그럼 나도 빨리 <laughs> 바르고 싶다.